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빠입니다. 그리고
꼬보입니다.
자, 제빠와 꼬모의 메가블럭 파쿠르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저희가 드디어 꿀벌 블럭을 벗어났죠.
드디어 갑니다.
아, 다음엔 또 어떤 파쿠르, 기상천외한 파쿠르가 있을지 한번 가볼까요?
Let's go.
요!
오, 저 앞에 블록은 뭐죠?
또! 뭐 이게 갑자기 기둥이 있어. 좀 적당하게 옆으로 살짝 가서 이게 조금 보이게. 여차! 살짝 또 옆으로 가서 여차! 좋아. 옆으로 가서 요 정도면 돼. 여차! 좋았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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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먼저 땅땅땅. 내가 먼저 왔다. 내가 먼저 왔다.
뭐야. 제빠보다 아유, 얄미워.
내가 먼저 왔다.
아이고, 얄미워.
랄랄랄랄랄.
아유, 얄미워.
왜 안 와요?
가고 있어요. 야차.
아, 축하 축하. 자, 가봐요. 먼저.
이게 뭐예요?
슬라임 있어요, 슬라임.
아니, 공중에 슬라임 있어도 되는 건가, 이거?
야, 멀리 떠야지. 올라가. 그렇지. 오케이.
뭐야, 제빠 오늘 왜 이렇게 잘해요?
오케이. 또 왔다, 또 왔다. 제가 맨날 못할 수는 없잖아요.
최단 기록 아니에요?
우! <laughs> 앞에 누가 보고 있으니까 긴장되나요?
야, 나 쳐다보지 마요. <laughs> 먼저 가라고!
<laughs> 조심해서 넘어요. 근데 파란 거 이상해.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우리가 녹색은 엄청 높이 뛰는 거였잖아요.
네.
이 파란 거는 뭘까? 한번 가볼까?
이거 뭐 얼음 블럭 같은 거 아니에요?
아이고, 이게 멀리 보이지만 멀은 게 아니에요.
네. 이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컨트롤 누르지 말고 점프해야 돼요. 살짝 살짝 뛰어야 돼.
아, 요렇게.
살짝 살짝. 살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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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아니, 이거 두 칸씩 점프가 되네요.
두 칸씩 점프한다고 이거를?
네.
대단한데? 해봐요. 와, 와, 빠른데? 와!
우후!
와! 아니야, 나는 차분하게 갈 거야. 파쿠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아.
꼬마하고는 달라. 차분하게 풀고 살포시. 오케이, 오케이. 저 거의 다 왔어요. 살포시. 한 발. 살짝. 가볍게. 아, 차분하게. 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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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가 먼저 왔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오늘 왜 이래? 거의 다 왔다. 꼬모 보인다. 아!
아, 말 걸지 마! <laughs>
<laughs>
말 걸지 마.
다음 날.
저 먼저 그럼 갈게요, 꼬모.
가요, 가.
안 되겠어, 못 기다리겠어. 자, 올라간 다음에 여차. 또 파란색이네. 여차. 그 다음에 녹색이야? 와, 녹색 감이 뭐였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높이 뛰는 거였나? 요렇게? 오케이. 요렇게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뭐야! 또 파란색이야? 야! 왔어, 왔어. 아! 왔다! 또 밟았다. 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꼬모 왔어요?
이거 뭐예요?
아, 고생했네.
이거 뭐야? 가요, 가요. 제빠가 거기서 안 기다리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아니요.
가, 가, 가.
알았어요, 갈게요. 여기 더 엄청나요, 여기 지금. 파란색하고 녹색이 이거 지금 붙어있어. 이걸 어떻게 뛰라는 거야. 야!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저기 가면 돼. 야! 왔다! 미쳤다, 미쳤다! 와, 나 파쿠르 연습했더니 잘할 수 있는 날도 오는 거야. 1200, 1300번 죽으니까 좀 할 줄 아네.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역시 꼬모. 얼음.
근데 여기 무슨 수조 아닌가 봐요.
물속인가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지금 이 얼음을 연속 뛰기로 가야 되는데, 연속 아니어도 되나?
이번엔 내가 먼저 갈 거야.
와, 와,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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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laughs> 왔어요.
왜 그러냐고요?
왔어요!
왜 그래, 오늘?
<laughs> 왜 그러지? 와! 한 번도 안 쉬고 왔어요.
삼계탕이라도 드시고 오신 건가?
오리탕 먹었어요, 오리탕.
아이, 진짜. <laughs>
<laughs> 오리구이. 그 다음 뭐야, 여기는? 뭐지? 아이고.
제빠가 못하는 흰블럭.
아, 흰블럭. 나는 쉬운 걸 못, 아, 저기 앞에 슬라임이네. 여기. 저기 밑에 슬라임을 뛰어가지고 저기 흰 블럭으로 뛰어야 된다는 얘기야, 이거. 거리가 엄청 먼데? 어디 가요, 어디 가요?
<laughs>
그거 어디 가요? <laughs> 바닥에 부서졌어.
빨리 가요! 안 보인단 말이에요!
아, 기다려봐요. 야, 나도 좀 생각하고 뛰어야지. 무조건 뛰면 어떻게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수 있을까? 슬라임아! 아이고, 짧다. 꾸모 올라가냐? 우와, 올라갔어, 올라갔어.
오케이! 빨리 가서 놀려야지. 오케이! 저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이제 마음이 급해지겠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오늘 컨디션 좋아요.
오케이.
야, 아, 짜짜짜.
오셨군요.
짜짜. 짜, 야! 그 다음 뭐지?
좀 어려워요.
아이고, 아이고. 뭐가 어려워요? 그냥 흰색만 있는데? 높이가 달라져서 그런가?
이게, 네, 높이가 달라서.
2단 해야 될 때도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이건 또 뭐야? 아, 이번엔 초록색이에요. 체크포인트도 없이. 오케이.
초록색 뭐야 이거!
와, 왔다! 제빠!
저 초록색은 밟아봤어요.
아, 밟았어요?
예.
아까워.
야, 녹색 보고. 그다음 흰색이요? 야, 흰색 보고. 점프. 오케이. 어디 갔어요?
여기요. 제빠가 잘하는 거예요, 여기.
벌써 갔어요? 아, 파란색이에요?
자! 야야야! 와, 우리 많이 왔다.
와.
그 다음 뭐야, 여기? 아, 위로 위로 올라가야 돼?
위로 올라가네.
할 수 있다, 제빠. 야! 오! 오, 오, 오. 왔어, 왔어. 그 다음 뭐야? 뭐 완전 뒤에 있잖아, 이거!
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너무하네.
아!
왜요, 꼬모?
기둥 위를 지나가야 해요.
또?
네.
할 수 있다, 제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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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우.
오, 안 됐다. <laughs> 먼저 갑니다.
A few moments later.
빨리 와요, 빨리 와요. 깨깨깨. 우리에게 엄청난 힘든 코스가 남아 있습니다.
아, 사다리 점프!
<laughs> 사다리 점프 제가 얘기했잖아요, 이거.
아니!
야! 아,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근데 이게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오늘의 제빠에겐 다 쉽겠죠.
됐다! 아, 그 다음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동물들 블럭이 있네? 자, 오늘은 제빠 꼬모가 거대 블럭 서바이벌을 해봤습니다. 아, 이제 한 반 정도 온 것 같아요. 자, 점점 늘어가는 제빠 실력만큼 재밌어지는 <laughs> 거대 블럭 파쿠르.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